안녕! 써니 채널의 써니예요. 오늘은 불닭볶음면을 먹어볼 거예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써니, 뭐 먹어?
나 촬영 중이야. <clears throat> 여러분, 아빠 몰래 화장하기입니다. 제가 오늘 이 토니모리 불닭 에디션으로 화장을 해볼 거예요. 그럼 시작해볼게요.
써니야, 뭐 먹니?
나 불닭볶음면.
나도 하나 주면 안 돼?
안 돼. 나 촬영하고 있잖아. 와.
그 써니야, 불닭볶음면 맛있냐?
아, 근데 너무 매워서 좀 아껴 먹고 있어.
음, 그 아빠 뭐 물이라도 좀 떠다 줄까?
아니야, 물 떠다줘, 물 떠다줘.
그럴까? 그래. 아빠 시켜 먹고 그래야지. 자, 그래서 물을 갖다 줘야 돼.
피부 화장은 여기서 그만 끝내도록 할게요. 자, 아빠가 오기 전에 빨리 입술을 발라볼게요. 됐나요? 될 것 같아. 모르겠어.
아이고, 써니야. 참, 이 아빠가 너한테 면목이 없다.
왜?
어떻게 집에 물이 없니? 써니야, 너 얼굴이 왜 이렇게 하얘?
응.
어디 아픈 거 아니야? 입술은 왜 이렇게 빨갛고?
아니야. 아니야, 내가 이거 먹었더니 여기가 입술이 너무 아프고 아, 너무 아파.
화장한 건 아니지?
무슨 소리야. 학생이 어떻게 화장을 하고 다녀.
에, 미안하다, 써니야. 많이 먹어.
응.
응, 많이 먹고 남으면 얘기해줘. 알았지?
짜잔. 얘는 블러셔예요. 볼터치 하는 거.
써니야, 몇 개째 먹는 거야?
<laughs> 아니야, 한 개째 먹고 있는 거야.
그런 거야? 너무 많이 먹지 마. 장에 안 좋다, 그거.
아니야, 괜찮아. 제가 이걸 손으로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여기 불닭이라고 써있어요. 와, 제가 이걸 이 손으로 발라보겠습니다. 너무 빨개.
어, 못 가. 저 봐, 뉴스에 지금 추석 뭐 5시간 걸린다는데 어떻게 가? 어, 안 열려, 안 열려. 어. 빨갛다니까 거기. 열리지가 않지 그러면. 음. 써니야, 어떻게 뭐 송편이라도 빚고 싶어?
어? 어, 아니.
그래, 너도 그렇지?
응.
5시간 걸려서 어떻게 가니? 근데 우리 할머니 집 서울 아닌가?
이거는 나무젓가락 같이 보이지만 사실 젓가락이 아니다. 꼬리빗이다.
야, 써니야.
어?
우리 써니가 다 아는데 딱 한 가지 모르네. 컵라면은 쇠젓가락으로 먹는 거 아니야. 맛없어. 나무젓가락으로 먹어야지. 거기 있네. 그거 줘봐. 아빠 줘. 내가 까줄게.
이거?
응? 아, 이런 이런 이런. 우리 써니가 그런 거였구나. 환경을 지키려고, 그지?
그럼.
아, 요즘 뭐 나무다 뭐 산소가 부족하니까.
그럼. 그럼.
써니야, 우리 저거 4월 5일날 식목일날 뒷돌아서 한번 심자.
그럼. 내가 학교에서 나무 동아리잖아.
맞아, 너 나무 동아리지? 어.
<laughs> 나무. 짜잔. 그냥 일반 빨간색 빛이네요.
응? 아니 뭐 먹다 말다 갑자기 머리를 빗어?
그냥.
그냥, 아, 그냥 빗기 좋지.
아빠도 빗어봐.
그래볼까? 나도 머리를 자주 안 감으니까 빗질을 좀 해야 될 것 같아.
아, 더러워. <laughs> 내 빗.
<laughs> 야, 우리 딸이 날 닮아서 이렇게 예쁘고, 말도 예쁘게 하고, 어.
아빠 가져, 그냥.
나가서도 그러니?
<laughs>
<laughs> 밖에서 그러지 마. 알았지?
여러분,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는데 얘는 하이라이터예요. 까르보나, 뭐야, 까르불닭. 짜잔. 얘는 핑크 색깔이에요.
어? 소니야, 축구한다, 축구. 월드컵. 어?
아, 재미없어.
월드컵 끝난 줄 알았는데. 아, 하이라이트구나. 하이라이트.
얘는 어떡하는 거야? 오, 대박. 이게 반짝반짝거려요. 발라볼게요. 얘는 코에다가 발라볼까? 여러분, 제 콧대가 좀 살아났나요? 이게 생각보다 예쁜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아빠 몰래 화장하기.
써니야, <clears throat> 그 불닭볶음면 남았어?
어? 어.
그 아빠 좀 먹어봐도 될까?
이따가 어.
이따가?
어, 어.
에이, 그 지금 좀 먹어보자.
먹어.
써니야, 일단 나와봐. 그 문제가 아니야 지금. 써니 아까 아버지가 계속 말 걸어도 보지도 않고 얼굴도 안 보고. 얼굴 좀 봐봐. 어? 어?
빨간색 승용차 운전자와
아이,
<laughs>
운전자가.
빨간색 술. 어? 월급 받으면 물 사줄게. 우리 이쁜 딸 얼굴 좀 보자. 얼굴 좀 봐.
아니야.
얼굴 좀 보자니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 얼굴 좀 보자. 누구세요?
아, 저 옆반 친구인데요.
어? 옆반 친구?
네, 놀러 왔어요.
아니, 뭐야? 언제 놀러 왔어?
<laughs>
소니야! 아니, 친구가 놀러 왔으면 얘기를 해야지. 이럴 줄 알았니? 아니, 너 엄마 화장품 썼지?
아무것도 안 했어.
내 엄마한테 이른다.
봐봐. 여기 화장품이 어딨어.
어?
봐봐.
너 엄마한테 일러?
아니, 여기 화장품이 어딨어. 여기 이거 젓가락이랑 이거 라면밖에 없는데.
응.
내가 갑자기 어떻게 화장해? 아빠도 봤잖아. 내가 여기서 같이 TV 보고 있었는데 같이.
아, 이상하네. 야, 이거, 와, 이거 말이 안 되는데?
말이 안 되지.
말이 안 될 땐 엄마한테 일르는 게 최고야.
<laughs> 무슨 말이야 이게.
써니 엄마! 써니 엄마 일로 와봐! 일로 오라니까? 야.